반갑습니다. 아빠의 공구함입니다. 오늘은 어, 이 상가에 바닥에 에폭시를 한번 칠해 볼 겁니다. 저도 처음 바르는 건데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나름 뭐, 어, 초보인 저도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먼저 보시면 이 바닥이 지금 데코 타일로 되어 있어요. 데코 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지금 많이 잘 떨어져요. 그래서 데코 타일을 먼저 제거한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어, 바닥에 샌딩 작업이 대충 끝났고요. 이제부터 어, 에폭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밑작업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진짜 두 번 다시는 해보고 싶지 않은 그런 작업입니다. 왜 전문가가 따로 있는지 다 알 것 같아요. 저는 한번 경험해 본다고 한번 해봤는데 어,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이제부터 에폭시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깨끗하게 다 발랐습니다. 어, 생각보다 허리는 좀 아픈데, 와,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못했는데, 우와, 나중에 벽 쪽에는 다시, 어, 까만색을 경계선을 다시 끌 거고요. 어, 이게 스스로 평탄을 잡는 것 같아요. 어, 뭐 힘은 들었지만 아주 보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한 이, 삼 일 말려야 된다니까 이, 삼 일 뒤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제 에폭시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나름 초보라서 잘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됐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 반짝반짝하게 잘 말랐고요. 이거 보이시나요? 아주 반짝반짝하게 매끌매끌하게. 이게 유니폭시 라이닝이라고, 어, 이 에폭시랑은 조금, 어, 다릅니다. 이게 수평을 스스로 맞추기 때문에 스스로 수평을 맞추는 게 참 바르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한번 도전해 보실 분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지금 이게 유니폭시 라이닝입니다. 이게 주제, 경화제 이 두 개를 완전하게 일대일로 다 섞어서 섞어서 한꺼번에 섞어서 이렇게 다 펴 바른 겁니다. 이게 총 네 통이 들어갔습니다. 예. 일반 에폭시보다는 이렇게 수평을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셔도 바르고 나면 스스로 평탄을 이루기 때문에, 예, 저같이 처음 해보시는 분, 직접, 어, 디아이와이를 해보시겠다는 분은 충분히 이 녀석을 쓰면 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냄새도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서 보통 에폭시 같은 경우는 신난 냄새가 굉장히 강해서 머리가 아픈데, 어, 이 유니폭시 라이닝 같은 경우에는 거의 수성 페인트 정도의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게 지금 유니폭시 라이닝이 한 통에 십팔 리터 어, 기준인데, 제가 어, 한 통으로 바를 수 있는 면적이 가로 사 미터, 세로 이 점 오 미터, 그렇게 해서 네 등분을 나눠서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먼저 구획을 정해놓고 내가 한 통으로 어느 정도를 바를 것이다 라고 정해놓고 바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저는 이걸 사 등분으로 나눠 가지고 총 네 통으로 어, 유니폭시 라이닝이 제가 현금으로 구매를 해보니까 네 통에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어, 아무튼 구역을 정해서 이렇게 해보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덧칠 할 필요 없습니다. 한 번에 칠하고 나면 스스로 수평을 잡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작업이 가장 힘들다는 거. 어, 장비가 있는 뭐 이게 뭐 전문가분들은 샌딩기라고 이게 있겠지만 저는 그게 없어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는 바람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정말 중간에 포기할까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완성을 하고 나니까 많이 뿌듯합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도전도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